안녕하세요. 오늘은 롤링스카이 할 건데 신규 네온 플레이 한번 처음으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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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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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떻게 해? 생각보다 어렵네요. 초음속? 뭐야? 뭐야? 왜 안 줘? 에? 나 안 썼는데. 아니, 왜? 아, 진짜 어이없네. 아, 진짜 써고 싶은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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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. 아. 하. 제가, 아니, 네온 진짜 어려운데? 네온 생각보다 어려워요. 진짜 어렵네? 네온이 그렇게 어려울 줄 몰랐는데. 네온이 그렇게 어려울 줄 몰랐는데. 나 유튜브 찍고 있단 말이야. 다시 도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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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어떻게, 어떻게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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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떻게, 어떻게? 오, 오, 오! 오, 오! 오, 아. 이제 여기까지는 알겠는데. 오, 오, 오. 여기까지는 알겠는데. 어, 어. 아, 여기까지는 알겠는데. 이게 힘이 아파해서 어렵다. 오! 아, 뭐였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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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 기록, 최고 기록! 오, 오, 오! 뭐야, 뭐야, 야, 야, 아. 오, 오, 여기까지는 알겠는데. 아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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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. 진짜 어렵네? 깰 수 있을까?
오, 오, 오. 오, 여기 진짜 어려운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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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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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 뭐야?
네온.
어?
네온 새로 나온 거 진짜 어려워. 아, 진짜. 내가 아무리 고수라도 이건 못 깨. 요즘에 롤링스카이를 안 해가지고 내가 고수라도 못해 이거. 오, 오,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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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와리가리. 오, 오, 오. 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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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? 아. 오. 죽을 뻔. 여기까지는 기본인데. 저 진짜 왜 이렇게 못했어요? 오, 아! 네온은 너무 어려울 것 같고 다음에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.